잘들 계십니까? 연휴 이틀째입니다. 제가 영상을 6개를 올려요. 거의 1년간 한 프로젝트를 6개를 올리고 앞으로 또 남긴 했어요. 자재를 보러 오신 분은 생소하시지요. 건물 짓는 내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한 번에 몰아서 6편으로 제작을 해서 지금 올리고 있고요. 이번 시간에는 종합건설회사 선택하는 방법에 대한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철 고주물까지 다 섰습니다. 2층 데크플레이트까지 했고, 이제 벽 샌드위치 판넬 돌리고 안에 인테리어하고 바닥 까는 거 전체 과정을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오늘은 지금 명절 6편 중에 두 번째 편입니다. 어쨌든 집을 지으려면 우리가 뭐를 하든지 지으려면 건설회사나 시공사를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선정할 때 어떤 주의사항들이 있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넣어 드릴게요. 내일은 정말로 이제 보강토 쌓고 흙 개발하고 하는 내용이 올라갑니다. 오늘 내용은 건설회사 선정하는 문제까지 올려드릴게요. 저희가 좀 특수성이 있었던 건 뭐냐면, 저 도로보다 이쪽에 보시면은 저쪽이 워낙 낮습니다. 도로보다. 저 끝에는 더 낮고요. 그래서 설계 변경을 자꾸 하느냐고 돈도 더 많이 들었는데, 근데 레미콘 치기 전에 이제 5일차지요. 배관만 아직 안 묻은 상태고 비 소식이 있어서 잠시 멈춰 있습니다. 저희 상가 집짓기 프로젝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제가 일주일 단위로 묶어 올리는데요. 지금 기초공사가 끝났어요. 그리고 기초공사 끝나고 이어지는 것들은 다음에 올려드리고, 이 두 편에 걸쳐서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이 있잖아요. 뭐 행정적인 일이라든지 아니면 실수했던 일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먼저 이렇게 쭉 풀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요, 종합건설회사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얘기했지만 제가 건축업자가 아니라서 저희 건물입니다. 저희 전시장을 만들다 보니까 평수가 좀 커서 저희는 천상 종합건설회사를 선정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토목조경 쪽은 저희가 직영을 해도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너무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토목 쪽은 거의 직영하다시피 하고, 그러니까 반 걸치는 게, 건축은 어차피 감리, 현장 소장, 엔지니어 다 뭐 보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종합건설회사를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종합건설 선정하는 문제에 대해서 조금 저의 노하우, 어찌 보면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요, 종합건설 선택할 때 저는 우리나라의 그런 풍토가 조금 됐으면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건물을 지으려면 1, 2억, 1, 2천이 아니잖아요. 최소 몇 억씩이니까 견적을 꼭 몇 가운데 받아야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건설회사를 세 가운데는 꼭 견적을 먼저 받으셔야 맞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집을 지으시려고 하면 주위에 건축회사들이 있지요. 그래서 한 회사가 있어서 평당 얼마에 해줄 거야? 뭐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건물을 지으면 항상 문제가 되고 서로 건축주랑 짓는 사람이랑 일부분 문제가 생기는 문제가 그런 문제일 것 같아요. 뭐 저도 지금 시행착오가 많이 생길 겁니다. 많이 생기고 있고. 근데 뭐 다음에 또 이런 일을 했을 때 실수하면 안 되니까 우선 종합건설을 선택함에 있어서 세 가운데 정도는 견적을 받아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가장 싼 데 할지 중간 할지 가장 높은 데 할지 요그 선택은 건축주가 해야 되겠지요. 저는 견적을 받으면서 우선 첫 번째 저의 노하우입니다. 이거는 회원님들도 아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건축 설계가 끝나면 설계 사무실에서 하나 추천해 달라고 해요. 저도 추천을 받았으면 저는 건축 설계를 친구가 해줘서 그럼 거기에 건축에 들어가는 총 소요되는 내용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설계를 해놓고 건축회사랑 싸울 것 같은 거예요. 하다 보면 더 좋은 걸 계속 쓰고 싶을 거 아니에요? 더 나쁜 걸 쓸 수. 그래서 설계 사무실은 조금 알고 믿는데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설계 사무실에서 원가 계산서라는 게 있어요. 공사원가 계산서 요겁니다. 요거에 토대로 해서 요거 보시면 이렇게 많습니다. 장수가 굉장히 많아요. 뭐 방수 1 몇 평방 나오는지 볼트 몇 개 들어가는지도 다 나옵니다. 요 공사 원가 계산서를 뽑아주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물론 돈을 주고. 요걸 뽑아주면 요거에 토대로 해서 견적을 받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다 있어요. 시멘트는 얼마 들어가고 뭐 철근은 몇 킬로 들어가고 HB는 뭐가 들어가고 요걸로 견적을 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부딪힐 거 아닙니까? 그 종합건설회사에서는 야, 나 도저히 이거에 못해 할 수도 있고, 왜냐면 또 건축주 입장에서 나 좀 더 좋은 거, 유리도 좀 더 좋은 거 써주세요, 문도 조금 더 좋은 거 써주세요 했는데 요 견적서에 그게 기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더 좋은 거 써야 되면 돈을 더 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뭐 더 나쁜 거, 뭐 원가가 적게 들어가면 건축회사에서 얘기해야 되겠지만 이것도 얘기 안 하겠지요. <laughs> 대부분의 건축주가 요구해서 더 좋은 걸 해야 되면 건축비가 더 주세요 하는 형태로 갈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문제를 없으려면 세부 내용을 우선 건축주가 알아야 됩니다. 근데 뭐가 좋고 뭐가 좋고 뭐 H빔 뭐가 좋고 만약에 이런 걸 모를 수 있지요. 다 뭐 건축주가 이걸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요거에 준해서 서로 협조하고 협의 보고 가면서 맞춰나가면서 건물을 짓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많습니다. 저희가 1층 상가 건물인데 140평이에요. 1층 상가 건물인데도 이렇게 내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요 안에는 뭐 사무소 설치하는 거, 펜스 설치하는 거, 이런 비용이 다 같이 들어가요. 근데 이 중에서 저희는 저희가 할 거를 조금 골라서 미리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서 미리 했습니다. 철근 공사, 레미콘 공사, 방수 공사 뭐 다 들어갑니다. 이 내용을 원가를 빼내면. 요거를 가지고 그냥 또 건축 견적을 던지는 거예요. 건설회사한테, 종합건설회사한테. 근데 여기서 제가 협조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 겁니다. 종합건설회사에서는 회원님 제가 볼 때는 종합건설회사도 조금 돈을 받고 견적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견적을 요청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마음 부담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견적을 내기 위해서 거의 2, 3일 밤 직원 한두 명이 밤새야 될 수도 있어요. 내역을 다 빼봐야지요. 아니면 뽑지. 그래서 이 공사 내역을 뽑는 거는 건축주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건설회사한테는 사실 캐드 도면만 줍니다. 캐드 도면만 다 주고 이거 얼마에 지을 수 있는지 견적 주세요 이러는 거거든요. 그러면 캐드 보고 내용을 다 뽑아야 되니까 차라리 건축주분이 공사 원가를 빼세요. 그냥 뭐 이거 5, 60 돈 100만 원 주고 이걸 빼고 이거를 종합건설회사들한테 다 던져주고 견적 좀 내주세요 하는 게 맞고, 저는 여기서 조금 조율을 했으면 좋겠는 게, 종합건설사에서도 아마 저는 앞으로 그럴 거예요. 저희는 안 받아서 이걸 줄 수가 없어요. 제가 그냥 선물을 줬는데 요 건설 견적 비용을 정식으로 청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견적 내는데 100만 원, 두 사람이 하루 이틀 밤 세야 되니까 50만 원 줘, 견적 비용을. 요렇게 하면 저는 다 줄 것 같아요. 그게 맞는 얘기 같아요. 그렇게 해서 종합건설회사한테 이제 견적을 받고 선택은 주인이 하는 거지. 어쩔 수 없이 주인이 어느 회사를 선택할지는 결정을 해서 이제 나가면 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종합건축이 결정이 되면 이제 뭐 공사 일정이랑 등등 이제 맞춰지면서 가겠지요. 뭐 주인이랑 건물 짓는 사람이랑은 문제 없다고 하면 바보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소통하는 영역 속에서 풀어나가야 되는 문제일 수도 있고, 회원님들도 이런 상황이 생기면 그렇게 해서 이쁜 건물 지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특수한 상황이라고 했잖아요. 1400평 위에 140평 건물을 짓습니다. 용적률이 굉장히 10% 조금 뭐 이런 거죠. 그렇게 나머지는 사실은 이제 토목 저희 야드로 야적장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까지 이제 종합건설해 주기에는 금액도 비싸지고 또 일도 안 맞고, 저희는 이제 H빔 건물에 기역자 90도가 H빔 건물에 90도가 통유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판넬이에요. 판넬에다가 붙이는 일은 우리가 할 거고, 판넬을 붙여놓고 이제 종건에서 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선택 기준을 H빔 잘 세우고 H빔에 조금 노하우 있는 회사로 선정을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먼저 사전에 해야 될 거, 종건이 다 해야 될 수도 있고, 그것도 명시를 잘 해야 돼요. 종합건설이 해야 되는 일도 있고, 뭐 건축주가 미리 해야 되는 일도 있고, 저희 같이 좀 개발을 할 때. 그래서 이제 순서를 또 한번 보면, 이제 개발 허가가 떨어졌지요. 그렇게 개발 허가가 떨어지고, 종합건설이 저는 아직 선택되기 전에 토목을 일부분 해야 돼서 이제 경계 측량이라는 가장 먼저 합니다. 내 땅이 어디까지인지 그 경계 측량을 해요. 1400평 하는데 190 얼마 정도 들더라고요. 비율로 따져보면 되고, 그 다음에 전기 인입을 좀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물펌프도 쓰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하기 전에 전기 인입을 합니다. 그게 외주를 주면 한 7, 80만 원 정도 들어가요. 220V 단상을 뽑아 놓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비산먼지 신청을 꼭 해야 돼요. 그 관에 흙 덤프가 들어왔다 나갔다 해야 되니까요. 그것도 이제 미리 해놓는 작업 중에 하나고, 비산먼지 하면서 세륜기라는 걸 또 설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건 앞뒤로 바뀌어도 되지만 상수도 진입도 이제 먼저 해야 됩니다. 그 물 들어오는 신고수 상수도과에다가 신청을 할 수도 있고, 그것도 이제 먼저 할 수도 있고 늦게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일반적으로 토목공사 할 때 필요한 게 이제 그 정도 내용들이니까 그렇게 해놓고 건축 배정을 위치도 처음에 개발 심의했을 때랑 조금 바뀝니다. 저희는 그냥 지어진 건물 딱 올리는 게 아니고 그 땅에 대한 어떤 용도에 대한 개발을 먼저 하고 한 회사다 보니까 이런 과정들이 또 걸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토목공사까지 축대까지 다 쌓고 위에 흙까지 다 대매김하고, 아직 맨홀 같은 건 안 묻은 상태에 이제 다음 주에 맨홀 같은 걸 묻습니다. 그렇게 하고 건물은 올 겨울 되기 전에 1층, 2층을 다 시멘트를 쳐놔야 돼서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시멘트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 주 7시 영상에는 건물 기초공사 같은 게 조금 이제 올라지고 할 것 같아요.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0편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상가 짓기입니다. 상가, 저희 같은 상가 주택을 짓는 방법에 대한 어떤 노하우들을 쭉 설명을 드렸어요. 혹시 나중에 필요하면 마지막쯤에서 저희가 들어갔던 실제 비용들을 한번 쭉 나열을 해드려 볼게요. 아직은 뭐 여러 가지가 조금 문제가 있어서 오픈해야 될 것도 있고 안 해야 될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합건축에서 착공계를 냅니다. 감리선정을 하고 착공계를 내고, 착공계 낼 때 지질검사도 다 해야 돼요. 지질검사도 어디는 간단하게 하는 거 있고 시추하는 데가 있고, 그건 이제 보통 종합건설에서 착공을 낼 때 합니다. 착공계 내는 것까지부터가 이제 다 종합건설에서 하는 일입니다. 근데 제가 얘기했지만 전기 인입, 거기 공사하는 컨테이너 갖다 놓는 거, 세륜기 설치하는 거 등등, 그 다음 펜스도 설치해야 되거든요. 펜스 설치하는 것까지 다 해서 종합건설한테 견적을 다 줄 수가 있고, 뭐 토목을 따로 해야 된다 그러면 그거를 건축주 쪽에서 따로 해야 될 수도 있고, 요거는 조율을 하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오늘까지가 두 편에 대해서 저한테는 한 7개월 걸친 과정인데, 7개월 걸친 과정을 이렇게 조금 설명을 같이 드렸어요. 중간에 돈도 많이 들지만. 다음 매주 7시에요. 상가 집 짓는 거에 처음부터 끝에까지 준공, 착공, 사용 승인이죠. 사용 승인까지 다 나는 것까지 일주일 단위별로 계속 발생됐던 일을 올려드릴 거예요. 아마 저랑 비슷한 사람이 있으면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건물 지을 계획 있으시다면 이쁜 건물 짓고 아름다운 건물 짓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주 아침 7시에, 일요일날 7시에 또 영상을 업데이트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